예, 오늘 빌 게이츠가 이제 대한민국에 방문했습니다. 방문해서 이재명을 만났어요. 예, 그럼 빌 게이츠가 왜 대한민국에 왔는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, 빌 게이츠는 대한민국의 코로나 때 만든 그 약을 마저 팔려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만큼 괜찮은 이제 약을 사서 비싸게 파는 살 그런 국가가 별로 없는데 대한민국에 와서 영업하러 온 겁니다. 빌 게이츠가 그 테슬라랑 맞짱 뜨다가 돈을 많이 잃었거든요. 근데 이 코로나 이 백신이 이제 빌 게이츠가 만들었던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다 팔아야 되니까 찾다가 호구 대한민국을 찾은 겁니다. 뭐 MBC나 JTBC에서는 뭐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서 뭐 빌 게이츠가 뭐 한국에 왔다 이런 얘기 하는데, 이게 상식적으로 그 아무리 그 찬송하고 찬양을 해도 무슨 이재명이 됐다고 해서 그 빌 게이츠가 한국에 와서 이재명 얼굴 한번 보러 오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거예요, 뭐든지. 예. 여러분들이 그냥 MBC나 JTBC에서 그냥 하는 얘기 그냥 믿으면 안 돼. 상식적으로 뭐 이재명이 대통령 됐는데 빌 게이츠가 와가지고 축하해주러 오겠습니까? 그리고 뭐 만약 그렇다고 쳐도 이미 뭐 대통령 된 지가 몇 개월 뒤인데 지금 왔어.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빌 게이츠는 코로나 때 자기가 만든 그 백신을 팔기 위해서, 짬 때리기 위해서 온 거고, 뭐 추가적으로 이재명은 이미 그 사인이 되어 있습니다. 뭐냐면 이미 우리 백신 맞으면 의무화가 되어 있어요. 우리는 그냥 맞아야 돼. 근데 그거를 누가 내냐? 뭐 여러분들의 세금이죠. 뭐 일찍 여러분들, 뭐 개돼지 분들이 뭐 얼마나 세금을 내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엔 중도이신 분들이나 돈 좀 있으신 분들의 세금을 통해서 이미 나라 부채가 요즘에 또 100, 1600조로 늘었는데 그것도 맞으면 한 1700조 되겠죠. 그러니까 이게 완전 이제 개판 5분 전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빌 게이츠가 왜 방문을 했는지, 그리고 왜 이재명이 백신 의무화를 때마침 미리 해놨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일찍과 이찍의 차이점 좀 얘기하자면, 이찍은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판단을 할 줄 아는 사람이고, 일찍은 자기 스스로 생각을 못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빌 게이츠가 한국에 왔어요. 그럼 한국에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그냥 뭐 JTBC, MBC에서 뭐 김 총리가 뭐 악수하고 먼지 털렸다 그러니까 그런 쓰잘데기 없는 뉴스나 보고 차기 대통령이다, 이런 그냥 짐승이라고 봅니다, 저는. 그러니까 빌 게이츠가 한국에 와서 그 백신을 짬 때린 거다. 그 참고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, 그 코로나 때 돈 제일 많이 번 사람이 빌 게이츠예요. 예. 그리고 빌 게이츠가 예전에 그 코로나가 우한에서 터졌잖아, 중국 우한. 근데 걔가 쓴 책에 우한에서 바이러스가 터질 것이라고 책을 쓴 내용이 코로나가 터지기 전부터 있었던 내용이 있어요. 근데 빌 게이츠가 우한에 터질 거 예상했는지 그것도 몇 년 전, 3년 전에 쓴 그 책에 우한에서 터진다 라고 합니다. 예, 그 뒤로 3년 뒤에 중국 우한에 실제로 바이러스가 터져요. 예, 한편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야, 이거 빌 게이츠가 이거 코로나 터트린 거 아니냐? 이런 얘기가 있어요. 그리고 한국에서 빌 게이츠가 엄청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생각하시는데, 뭐 트럼프가 그 앱스타인이랑 뭐 문제 생겼을 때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아, 일찍 분들도 이건 인정해야 돼. 그때 빌 게이츠랑 같이 엮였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앱스타인이 좀 고위 간부 상대로, 돈 많은 사람들 상대로 그렇게 좀 보이스 피싱, 그러니까 피싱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아무튼 빌 게이츠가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잘 찾아보면 또 그냥 한국 언론에서 MBC에서 그냥 착하다 하니까 진짜 착한 줄 아는데, 여러분들 그러면 그 김어준 말대로 북한이 좋다 하면 북한 넘어가고 가시면 되잖아. 정말 좀 생각 좀 하고 살았으면 좋겠고, 이번에 이재명이 또 어떠한 매국을 할지, 아 진짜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아이고 심각합니다. 나라를 중국에 갖다 팔고 이제 그렇게 싫어하던 미국에 또 여러분 아셔야 되지만 빌 게이츠는 트럼프 쪽이 아니라 민주당 쪽이에요. 실제로 선거할 때도 민주당 바이든한테 투표 지원을 했거든요. 금정적으로. 아무튼 그리고 이제 바이든도 친중 그 아들내미부터 해서 다 이제 친중 정권이랑 존나 친해요. 예, 그거 아시는 것처럼 왜 이재명이 빌 게이츠 같은 사람한테 왜 이렇게 환대를 하는가? 왜 유재석 그 유퀴즈 나와가지고 거기서 또 찬송을 하는가? 근데 유퀴즈에 윤석열 대통령 나온다고 하니까 그렇게 썩소리 지었는가? 그럼 유재석 뒤엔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? 유재석은 왜 그 초록 우산인가 노란 우산에 또 투표를 하는가? 그리고 왜 아이유도 거기 투표를 하는가? 그리고 아이유와 유재석은 왜 친한가? 그리고 연예계는 왜 유재석 편으로 돌아가고 왜 한국 연예인들은 왜 좌파들이 많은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찍 개돼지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, 일찍 구구처럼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